기존 창원시의 시민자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 개정,
창원경영공단 노동조합 사이에 존경하는 이찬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허성무 시장님을 비롯한
창원시 주차 정책 패러다임의 전환을 요구한 바 그 연장선상에
경제 정상화를 위해 적극적인 업무 추진을 부탁드리며 현재 진행되고 있는 코로나19 극복 분야별 종합추진 지원 대책도 많은 시민들에게 골고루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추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창원경영공단 노동조합 사이에 자판기 운영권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창원시와 공단 감사 이후 1년 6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이루어진 조치라고는 자판기 수익료 2,283만 4천 원을 창원시에 세입 조치한 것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창원시와 창원시 공단 감사팀은 이런 행위를 전형적인 직무유기, 업무 태만, 소극적 행정행위에 해당하므로 앞으로 감사 결과에 대하여 신속하게 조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상남도에서도 지난 1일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응하기 위해 5,017억 원 규모의 긴급 추경 예산안을 마련했습니다. 창원시도 재난안전관리기금 381억 원이 넘는 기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금을 창원시 재난관리기금 운영관리조례에 근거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경비로 좀 더 확대 사용하는 방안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기존 창원시의 시민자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 개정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상위법인 자살 예방 및 생명 존중 문화 조성을 위한 법률 개정에 따라 제명 변경, 시민의 권리와 의무, 지원 계획, 자살 예방 및 생명존중위원회 설치, 자살 시도 및 위험자 등에 대한 지원 등의 사항을 추가 보완하여 시민의 소중한 생명 보호 및 건강한 삶을 보장하는 데 근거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도심 혼잡 지역의 교통 및 주차 수요의 억제의 관점입니다. 지금까지는 늘어나는 교통 수요와 주차 수요에 맞춰서 도로를 만들고 주차장을 만들어 왔다면 이젠 발상을 전환하여 혼잡 지역의 이러한 수요를 억제하는 정책을 세워 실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기존 주차장을 최대한 활용하는 열린 주차장 사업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50년 문신예술 세계와 100주년 문신세계 일대기 히스토리에 대한 체계적인 정리와 집대성적인 재조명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둘째, 정확한 자료 확보와 대외적인 홍보를 위해 대국민 토론회를 우선적으로 개최해야 합니다. 셋째, 문신미술관 명예관장 제도를 재검토하고 합리적으로 지속발전적인 시스템을 강구해야 합니다.
교육부에서는 2018년 생존수영 지원의 범위를 확대하여 만 5세 유치원생을 대상으로 유아들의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생존수영 교육을 시범 운영했습니다. 다만 창원시에 있는 어린이집의 5세 반 유아들은 이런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어린이집에 다니는 5세 반 유아들에게도 생존 수영 교육비를 지원하여 유치원 5세 반 친구들처럼 공평하게 생존 수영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는 6월에 개관하는 내서 스포츠센터는 315억 원의 예산을 들여 공익 목적으로 지어졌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공익을 위해 지어진 만큼 내부에 들어가는 판매시설 또한 공익적 용도로 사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공공시설인 내서 스포츠센터 내의 판매시설도 경증 발달장애인들의 직업재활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창원시와 창원시설공단 등이 의지와 지혜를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진해는 신항으로 인해 반토막으로 나뉠 수밖에 없는 처지입니다. 따라서 진해가 공중분해되기 전에 통합 10년을 맞이한 창원시는 항만특별법 제정과 지방공기업을 설치해 항만개발 사업에도 적극 참여해야 합니다. 항만 전문가를 영입해 항만 정책을 관장할 부서도 신설해야 합니다. 창원 미래 100년을 위한 특단의 대책을 수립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시민들은 공공성과 공익성, 편의성과 안정성을 기대하고 업체는 안정적인 기업 경영과 이윤 창출, 행정기관은 보조금 지원의 투명성과 버스업체 경영 개선과 함께 시민들의 만족도 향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먼저 준공영제가 도입되기 위해서는 시민들에게 준공영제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없애야 합니다.
창원시 발전과 지역 주민들의 편리를 위해서는 꼭 필요한 예산은 편성해야 하지만 당장 시급하지 않는 사업은 시기를 조절하는 방식으로 예산 수요를 최소화하여 예산 편성에서 효율성을 유지해야 되는데도 과도한 지방채 발행을 통해 사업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차후 추경부터는 지방채 발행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예. 창원시 신용카드 및 교통카드 전용 주차장 확대 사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앞으로 또 어떠한 방향으로 가야 합니까? 또 그간 신용카드 사용 실적은 어떠하였는지요? 구체적으로 직영과 위탁, 아울러 노상, 노외 주차장의 실적을 구분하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비 지원을 받아 실시간 주차장 정보 표출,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 등 스마트 주차 정보 제공 시스템 구축 사업을 연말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용카드나 교통카드를 사용하거나 핀테크를 활용하면은 주차 수입이 고스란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맞죠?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 이익금을 우리가 직접 주면 되는 것이죠. 그런 분들이 필요한 곳에. 근데 지금은 그 돈을 걷어들이는 협회라는 곳이 공개를 안 한다니까요. 근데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이게 제가 볼 때는 앞뒤가 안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더 나아가서 노외는 이제 도로 밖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노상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제 도로변이죠. 주차장도 신용카드 및 교통카드 전용 주차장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대신에 이제 전제 조건은 저희가 외국에 공부를 하러 나가 보면은 과태료를 많이 매겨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양심에 반해서 주차료를 이제 지급을 하지 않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 시드니 같은 경우는 뭐 3, 40만 원 매기는 거예요. 경찰들도 이제 걸리면 한마디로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국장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뭐 일부 동의합니다.
먼저 지금 창원시가 펼치고 있는 주차 정책 전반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부탁드리고요. 시장님, 부시장님께서는 그중 가장 중점을 둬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좀 말씀을 주시죠.
예. 우리 시는 2017년부터 주택가 인근 학교와 공공기관, 종교시설, 개인 건물 등의 부설 주차장을 사용하지 않는 시간대에 개방해서 시민들과 공유하는 열린 주차장 개방 사업과 지난해 첫 시행한 2년 이상 활용 계획이 없는 공한지를 대상으로 소유자의 무상 사용 승인을 받아 공영 주차장을 조성하고 토지 소유자에게는 재산세를 감면하는 공한지 주차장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19년 12월 창원 SM타운 사업 수익의 적게는 1,018억 원에서 2,700억 원의 수익을 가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금년 2월 11일 사업 시행자가 사업 수익이 10%가 넘지 않고 1,500억 원 이상의 수익이 난다면 1,000억 원 현금으로 창원시에 기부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네.
감사원님께서는 정확한 사업 수익에 파악하고 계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예. 지금 현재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아직까지 정확한 검증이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얼마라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 따라서 사업 수지에 대해서는 차후에 객관적이고 투명 검증이 이루어지면 아마 추정치보다 더 정확한 금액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창원 SM타운 SM 유치를 위한 매우 고무적인 일을 하고 창원시가 잘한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하루빨리 사업의 정상화를 통하여 창원 SM타운이 성공적인 오픈이 되기를 주변 아파트 입주민이나 많은 시민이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앞으로 진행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처럼 저도 우리 창원시 모두 또 의원님도 창원 문화박람회 성공적 오픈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 창원 SM타운 운영자로서 SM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요? 그 이유에 대해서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뭐 SM은 우리 국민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빅3의 엔터테인먼트 회사입니다. 상장 회사 중에 하나고요. 뭐 가장 큰 회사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콘텐츠를 바탕으로 성장성과 잠재력이 아주 큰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SM 측에서 운영법인에 약 35억 원을 추가 증자하여 운영에 적극 참여하고자 하는 의사를 표현하고 있으며, SM이 다양한 컨텐츠를 투입하여 한류 문화 붐을 일으키는 거점 시설에 운영사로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는 고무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장으로서 창원문화복합타운 조성사업을 잘 마무리하여 한류의 메카, 글로벌 문화도시 창원을 꼭 만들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체험센터를 개설하면 좋은데 정현동 마을에 세관이.
지로 해가지고 2064제곱미터. 그 보상비가 한 10억 정도 들고 공사비는 한 4억 정도로 그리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임대를 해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올해 추경에 예산을 확보해가지고
노란 부지 이게 되겠습니다.
지붕 있다.
네, 부지가 되고 전체 1071.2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기대하지.